근데 지금.
난 안 미안한데. <laughs>
<laughs> 나도.
나도 사실 조금.
아, 뭐야. 아파.
나성님 제 맘 알죠?
네, 알아요.
아, 왜 자꾸 저를 밀쳐내시는 거예요?
어, 날아다녀.
나도 이거 써보고 싶다. 아! <laughs>
<laughs>
누구야?
이거 하늘에다 펀치 날리면 어떻게 돼? 나 한번 맞아볼래, 그렇게. 내가 점프할 테니까 때려봐.
어, 저, 어, 저, 하나, 둘, 셋.
여기 마조이스트리 많아.
오! 오! 오!
오.
오! 오!
어디 갔어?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요. 좋은 생각 났어. 이게, 이, 인간 골프 한번 할까요? 번외편으로?
<laughs>
<laughs> 번외편으로 인간 골프 한번 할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인간, 인간 골프?
아, 이건가?
자, 여러분, 잠깐만요. 자.
어, 재밌겠다, 인간 골프.
자, 한 분씩 올라가십시오.
어? 일 번 선수.
자, 일 번 선수.
어?
자, 자, 이거 오피 풀어주시고요.
도르.
자, 멀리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우승 상품은 퀵비로 하겠습니다.
오.
초콜릿으로요?
괜찮다.
걸림.
그래도 네 개 주겠죠, 네 개.
아, 이제 한 다섯 개 줘야죠.
오.
자, 갑니다.
오, 유, 유통기한이 한 달인데 다섯 개를 줘?
자, 마음을 담아서, 어, 이십팔 일이니까 삼십오 일 쓸 수 있어요. 자, 간다! 자, 가만히, 가만히 움직이시면 안 돼요. 자, 심판! 심판, 팽 심판.
어, 저러면 걸릴 텐데, 중간에.
아, 저런 방해 행위 좋습니다. 아, 아깝네요. 자, 다음 선수, 이 번, 이 번 선수.
잘 자요.
잘 자요.
<laughs>
이번 잘 자요.
점프, 뛰- <laughs> 점프 뛰었을 때 때려주세요.
어, 와, 저런 스킬이 좋아요. 갑니다.
점프 뛰었을 때 때려주세요.
네. 과연, 멀리 갔나요?
와, 겁나 멀리. 아닌가?
아, 펭구님, 여기, 여기잖아요. 여기 한 칸 앞에. 아니요, 진짜 저 안 움직였어요. 억울해.
자, 자, 다음 선수. 삼 번. 트롤러.
어, 내려와.
죄송합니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자, 자, 뭐, 어떻게 쳐드릴까요? 네, 이,
살살.
저도 점프했을 때요.
잠깐만, 이분은, 이분은 특별히 제가 달려가면서 쳐줘야지.
야,
와, 여성 주제야?
이야!
어,
어, 실패. 여기, 여기.
저기 밀치기로 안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밀치기를 안 했어.
너무 좋다.
네, 다음 선수.
딱 좋다.
<laughs> 미안, 다시, 다시.
어우, 후추, 아, 후추님 여자라고 살살 쳤어.
딱이다.
다시.
어.
와, 진짜 살살 치라고 살살 쳤어.
와, 여자라고 살살 쳤어.
야.
흔히 남자만 좋아하잖아.
아.
아, 맞다, 게이시지.
아, 나 배 아파. 나 침 나와, 지금.
아, 주기 싫으셨나?
아, 졸라 웃기네. 아, 나, 이게 더 웃긴데? 이게 더 웃긴데요? 아, 나 떨어졌어, 또. 아, 나 왜 이게 더 웃기네.
프로야, 나 오피 좀.
자, 갑니다. 됐다, 됐다, 됐다.
우와!
우와!
멀리 갔어?
제일 멀리 간 것 같은데요?
오, 지금 일 등이에요, 지금까지.
오.
자, 삼 번 선수.
아,
자, 일 등만 기록하세요, 일 등만. 귀찮으니까. 자, 일 등 이하는,
아,
삼 번 선수, 사실 여자.
음,
놀랍다.
사실 여자래.
나도 오늘 처음 알음. 아, 처음은 아니지만, 잊고 있었음.
뚜루두루, 뚜루두뚜루.
어, 오늘 처음 알음. 예순. 예수님. 네, 매니저님 바보랐네요.
준비하시고,
갑니다. 어, 그냥, 그냥 쳐드려요? 뭐, 어떻게. 뭐, 아래에서 위로 어퍼컷 아니면 정면.
어퍼컷.
어퍼컷? 저 멀리? 어려운 질문이네.
I believe I can fly를 원하십니다.
어퍼컷!
우와!
<laughs> 어디까지 갔나요?
오.
근데 나무에 가,
과연?
나무에 걸렸어.
근데 직선거리가 별로야.
와, 그래도 일 등이야?
오, 그래도 일 등이에요? 그래도 일 등이래요.
와.
자, 다음 선수.
사 번 선수, 개멀리가 누구겠어요?
뭐예요?
재민, 제, 제, 당신, 그 유, 유.
아, 홍길동. 가라, 타잔, 맞아.
자, 어떻게 쳐드릴까요? 어퍼컷, 뭐, 스트레이트. 점프하고, 점프하고, 어퍼컷. 자, 점프 계속 하세요. 타이밍 맞춰서 칠게요. 야!
오.
우와!
오, 완전 멀어. 나 안 뛰었는데?
진짜 밀림까지 가셨네? 쩐다.
오, 오, 그러. 자, 다음, 마지막인가요?
아니요, 루나님 안 했어요.
저도 안 했어.
아, 루나님 마지막이죠.
저도 안 했어요.
했잖아.
안 했는데요?
아, 안 했어?
<laughs> 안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뭐, 어떻게 쳐드릴까?
으아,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어떻게 쳐드릴까요? 루나님. 엉덩이? 에이! 어, 과연?
어, 뭔데?
과연? 아, 동점!
똑같네.
공동 일 등이에요.
저 점프에 딱 했을 때 타이밍 맞춰서.
오케이.
하나, 둘, 셋. 님?
다시, <laughs> 다시.
하나, 둘, 셋.
우와.
어, 동점?
동점이야!
동점.
아, 미쳤어? 그럼, 그럼 세, 세 명만 다시 와.
아, 세 명 받는 거 아니었어요?
그럼 셋이, 셋 다 줘야죠.
미쳤어요? 귀찮게?
후추님은 안 하세요? 후추님은?
아, 저, 저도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후추님 받으면은 후추님이 따는 건가요?
오케이, 오케이. 자, 점프할게요. 잠깐만. 어!
네, 끝이고요.
아! 아, 마음의 준비도 안 됐는데. 강제네요. 아무튼, 예. 음, 세 분 누구셨죠? 아, 아,
저랑 예수님이었나? 아닙니까?
세 분 누구셨지?
저랑
아, 뒤풀이 하고 싶다.
예수님.
누나님, 예수님.
이런 걸로 뒤풀이 하고 싶다. 재밌을 것 같아.
어, 이거, 어, 이거 뒤풀이 생각해봐야겠네. 괜찮네요, 이거.
아니, 지금 그거 생각해봤거든요? 그, 인간, 그, 뭐냐.
아, 인, 인강팡냐?
인간 팡야가 아니라, 인간 그 있잖아요. 그, 원래는 티엔티로 해도 되는 건데, 인간이 직접 막 뒤에서 쳐주면 점수 해가지고 들어가는 거 정확히.
뭐지, 그게?
아, 금방 만들어 볼게요. 잠깐만요. 저 오피라서.
잠깐만, 그럼, 그, 잠깐만. 그, 아껴두죠. 끝나고 말씀해주세요. 아껴두죠.
그래요. 근데 저 안 쳤어요.
이, 어, 다, 어, 다음번에 인간 골프도 해야겠다.
왜 저, 왜 저, 왜 제 존재감 몰라줘요?
왜?
나 안 쳤는데.
아, 프로님 안 쳤어.
아,
<laughs> 그, 그거 좋아요.
응.
카사노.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
어딨어요?
<laughs> 아, 말은 하지.
매력 없는 카사노바.
카사노바.
가라.
아, 끝, 끝,
어, 뭐죠?
끝났네요.
끝, 끝, 끝.
안 쳤잖아.
끝, 끝.
할게요.
하나, 둘, 셋.
아, 뭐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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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스펀지 들고 있어야지.
알았어요, 알았어.
기다려봐. 딱 기다려.
알았어, 알았어.
아깝다.
알았어. 간다.
야, 뒤로 간 거예요, 지금 최대한?
자, 갑니다. 오, 일 등?
오, 일 등인데?
Wow.
와우. 프로님 고마워요.
Fantastic baby. 자, 저 필요 없으니까, 저 필요 없으니까 시청자들 줘요.
어, 저희 시청자예요.
어?
선택 한 명?
시청자 말고.
손.
어, 저요.
어, 제가 문제 내는 거 맞추는 사람 해도 돼요?
어, 그러세요.
네.
어, 그러면 후추님이랑 관련된 걸로 해야겠네.
오케이, 오케이.
게이.
잠깐만, 잠깐만. 자,
팬티.
팬티.
자, 아니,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제가 순간적으로
채팅으로 쳐야 돼요?
자, 여러분.
떠오른 게 있습니다.
자, 채팅, 잠깐만요. 여러분, 규칙 말씀드릴게요. 자, 문제 듣고 답 알 것 같으면, 뭐, 자기 닉네임이나, 자기 닉네임 치시면 돼요. 아셨죠?
아, 아니요.
손이 아니라? 손, 손.
그렇게 하면 너무 많아요.
손.
그렇게 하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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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겁나 올라갈 텐데.
그니까, 자기, 자기 닉네임 해가지고 선착, 아, 제일 빠른 사람 해주면 되지.
그래요? 그러면 다음에 들어가는 단어를
마크 채팅이라.
네, 마크 채팅에.
맞추시오입니다. 다음에 들어가는 단어를 맞추시오.
어, 어, 찍지 마세요!
저요! 저요! 저 손 들었어요!
자, 자, 루나님이 제일 빨랐어요.
제가 먼저 들었어요!
손 아니라고 자기 닉네임이라 했거든요.
제가 손 들었어요! 네?
아.
루나님이거든.
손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자기 닉네임이라 했거든요. 그럼 인간 골프로 하죠 뭐. 올라가세요.
아, 다시 결정 좀 하.
재밌네, 인간 골프가. 좀 재밌네. 두 분 올라가시죠. 자, 루나, 루나님부터.
예수님 한번 그 상태로 점프해봐요.
어.
아니다.
자, 루나님, 갑니다.
어디 갔지?
갑니다! 엉덩이!
<laughs> 왜 거기 계세요?
어, 뭐야.
아, 실제로 내 팔도 들었는데.
자, 네.
저예요? 하나, 어, 뭐야.
누가 이겼죠?
아,
저 아직 쳐달라고 하던.
아, 아, 루나님 이기셨네.
<laughs> 이럴 수가. 인정.
아, 어.
자, 답 말해주시죠, 루나님. 네, 정답이에요. 루나님, 마치고 드릴게요. 여러분.
후추.